예, 반갑습니다. 예, 만월의 인생 선담의 만월 도전입니다. 예, 오늘의 사연은요, 예, 추석 명절에 대한 선담 내용입니다. 제가 고민하고 계시는 내용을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족이 아빠뿐입니다. 명절 차례는 조상님께 예를 올린다고 알고 있는데 잘 몰라서 질문드립니다. 기제사만 지내도 되는 건지요? 추석에는 해외로 여행을 가기도 하니까 추석 차례를 못 지내기도 하는데 뭔가 마음이 불편합니다. 추석 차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선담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선담 질문에 제가 대답하기에 앞서 가지고 우리 한민족 고유의 그 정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우리 한민족 고유의 굉장히 오래된 그 정신 사상의 가장 기본이라고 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천지인 합일 사상입니다. 예, 천, 하늘, 그리고 지, 땅, 인, 사람. 하늘과 땅과 사람이요 본래 하나이다라는, 예, 본래 하나에서 비롯되었고 본래 하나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그래서 그 본래 하나됨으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그 의미가 내재되어 있는 정신과 사상이 바로 천지인 합일 사상입니다. 그 천지인 합일 사상에서요, 바로 명절이라는 문화가 나온 것입니다. 예, 우리나라에는요, 크게 두 개의 명절이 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 설 명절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을에 곡식을 수확하는 그 계절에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죠. 예, 이 명절에는요, 차례라는 것을 지냅니다. 예, 차례라는 것은 그 한자를 그대로 풀이를 하면 차를 올리는 예라고 해서 차례라고 합니다. 예, 단어의 표현은 차례이긴 하지만요, 우리 한민족 고유의 그 천진 합일사상에 근거를 하면 하늘과 땅과 사람이 본래 하나다라는 그 정신을 담아서 하늘에 감사하고요, 또 조상님께 감사하고, 또 같이 살아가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 감사하는 마음을 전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서 예, 참례라고 하기도 하고요, 천신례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게 본래 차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차례를 지낸다라는 거는 감사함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기제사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기제사는 한 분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하고 또 그분의 그러한 마음이라든가나 그분의 존재를 기리는 시간이 되겠지만 이 차례는요, 하늘에 대한 감사, 땅에 대한 감사, 또 조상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나와 함께 이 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기에 조금 더 큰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형태를 갖춰서 하면은 더 좋겠지만 그 감사하는 마음만 가지고 계신다면 어느 자리에서든 그리고 또 어느 시간에서든 충분히 좋은 명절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버지랑 좋은 시간을 보내시겠다고 하니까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명절의 의미는 다 되살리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하는 마음은요, 표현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격식을 차리고 그리고 의식을 정갈하게 하고요. 그 모든 것이 다 감사함과 정성의 표현입니다. 그 표현을 하는 나의 마음 자세가 감사함이고 기쁨이고 그리고 행복함이라면 특별한 형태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더라도 분명히 그 감사함이 하늘에도 전해질 거고요. 땅에도 전해질 거고 조상님에게도 그리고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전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명절, 감사하는 마음이 표현되어서요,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즐거운 명절, 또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인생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